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그 영업사원을 잘 골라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나라의 구매 시스템이 자, 어, 차량 구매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나요? 현대도 그렇고 기아도 그렇고 영업사원을 통해서 구매를 하게끔 돼 있죠. 테슬라는 좀 다릅니다. 그리고 외국 회사들도 좀 다릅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는 특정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게 지금 아직 안 되고 있죠. 한다는 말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대나 기아차도 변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아직까지는 영업사원을 통해서 구매하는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현대 기아차를 구매하시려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매장을 가셔서 계약을 하시더라도 담당 어, 영업사원이 전담으로 상담을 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분이 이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차가 나올 때까지 계속 어, 인포메이션을 제공을 해주시죠. 결제까지, 뭐 차량 번호판도 달아주는 것까지. 물론 그거는 서비스 차원에서 해주는 거지 꼭 해줘야 되는 게 아니에요. 원래 그거 다 소비자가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그러나 영업사원분들이 거의 다 해주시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원래 차량 등록 사업소에 가시면 자기가 직접 뭐 세금 내고 어쩌고 해갖고 번호판을 받아갖고 번호판 제작비만 내고 자기가 직접 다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인, 인증, 그 인증하는 것만 납땜, 납땜 봉인, 요새도 그거 하죠. 예. 그거 예전에는 그게 기술자가 했었어야 되나 그래요. 그런데 지금 뭐 아무나 이렇게 해갖고 하면 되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정확한 건 아니니까 더 잘 아시는 분들이 계시면 댓글 쫙 해주시면 되고요. 어쨌건 간에 현대 기아차를 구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전기차 주의하실 점, 아, 주의하실 점이라기보다는 알아두시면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우리나라의 차량 구매 시스템이 이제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영업사원이 전기차에 대해서 잘 알면 모르겠는데, 요즘은 뭐 그렇게 전기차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전기차에 대해서 많이들 아세요, 영업사원 분들도. 그러나 제가 전기차를 구입했을 당시만 해도 전기차에 대해서 아시는 영업사원이 거의 없었고, 항간에는 이런 말도 있었죠. 전기차를 팔면 남는 거 없습니다, 고객님. 그러면서 서비스도 안 해주고, 근데 서비스 자체도 요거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서비스도 안 해주고, 뭐 차량이 오래 걸리고 보조금 받는 것도 제대로 못 해줘서 보조금 받는 기한을 넘겨버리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사원을 잘 만나야 전기차는 빨리 뽑을 수 있다. 이게 참 웃픈 현실이에요, 이게. 요즘은 영업사원분들, 원래 영업사원이라는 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새로운 어떤 그런 것들이 나오면 빨리 공부를 해서 고객들한테 조금이라도 어필을 하고 그래야 빨리 팔 수 있고 이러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음, 보수주의적이라 그래야 될까요? 어, 현실에 안주하고 새로운 걸 배우는 걸 갖다 꺼리고, 왜? 힘드니까. 그러다 보니까 늦게 배운단 말이죠. 하지만 먼저 배웠던 분들은 이미 다 전기차 많이 팔아보신 분들, 그리고 그분들은 먼저 앞서 나간단 말이죠. 근데 나중에 배우신 분들은, 배워서 이제 영업을 하고 이러시는 분들은 이게 고객층이 아무래도 얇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영업사원 분들이 음, 전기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서비스를 챙겨주지 않는다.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전기차는 뭐 제가 듣기에도 음, 수당이 적다 그래요. 그런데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서비스를 많이 받으려면 대리점에다 계약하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대리점은 수당이 그래도 지점보다는 많이 나온다 그래요. 현대차는 지점이 있고 대리점이 있어요. 지점에 계신 분들은 현대차의 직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대리점에 계신 분들은 그게 아니죠. 현대차만 취급하는 게 아니에요. 뭐 기아차도 취급하고 뭐 외제차도 취급하고 뭐, 뭐 이러시거든요. 여러 가지 차종을 다 취급을 하시는데 그분들한테는 좀 수당이 좀 많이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 여기저기 이렇게 있는 정보들을 조합을 해보면 대리점에서 계약하시는 분들이 현금 서비스를 더 많이 받아요. 그러나 이 서비스라는 개념 자체가 원래는 없는 거죠. 있어봤자 공식적인 거는 썬팅, 그리고 뭐 매트도 사실은 아니에요. 썬팅 정도가 그 썬팅 쿠폰이 나오거든요. 쓰리엠 저가형 아주 쿠폰이 나오는데 그, 그걸 받, 받으시는 분은 아마 없으시겠죠? 어. 그래서 대부분의 영업사원들은 음, 자기의 사비를 털어서 수당을 깎아서 수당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수당에서 서비스를 해주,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안 해주는 게 맞다. 그러나 이게 시장이 이상하게 형성이 돼서 차를 사면 서비스를 당연히 해주는 것이라는 생각이 팽배해져 있어서 요즘에는 서비스 안 해준다 그러면 그 영업사원하고 거래 안 하죠. 아니 그냥 계약을 안 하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서비스는 없는 게 맞다는 베이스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영업사원의 능력,
요금 천칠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영업사원의 능력에 따라서, 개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수당에서 빼주든 자기 돈에서 빼주든 많이 주는 사람도 있고 덜 주는 사람도 있고 아예 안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예 안 주는 사람은 극히 드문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 집 앞에 보니까 대리점, 아니 지점이 있어. 그래갖고 어, 신차 나왔대. 그래갖고 구경하러 딱 갔는데 그걸 덜컥 계약을 해버렸네? 그러면 누가 담당을 하게 될까? 아무나 담당을 했어. 근데 그 담당한 분이 아 여기 저기 뭐 지점이라서 수당도 안 나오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서비스를 못 해드려요. 뭐 이렇게 갖고 아 그런가요? 뭐 그래갖고 그냥 덜컥 계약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정말 서비스 안, 못 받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서비스를 받는다. 근데 그 폭이 대개 보면은 어, 중저가형 썬팅 정도, 그리고 블랙박스 정도, 요게 기본이죠. 요렇게 하면은 뭐 한 삼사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거기에 좀 더 해준다 그러면 뭐 매트, 코일 매트, 요새 코일 매트가 대세잖아요. 코일 매트 또는 뭐, 어, 유리막 코팅, 요 정도까지. 신차는 유리막 코팅 하는 겁니다. 광택 내는 거 아닙니다. 이거 알, 알고 계시죠? 이 정도까지 해주면 가장 베스트. 어, 그 한 칠팔십만 원 들어가니까. 예. 그렇게 다 하면 칠팔십만 원 들어가니까 그게 가장 베스트. 그런데 대리점에서는 전기차를 사도 막 팔십만 원, 구십만 원 막 현금, 현금 서비스를 해줘. 뭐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대리점이 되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현금 서비스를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영업사원을 잘 collect를 해서, 어? select를 해서 계약을 하시고, 계약을 하시면서 이 서비스에 대한 것도 딱 못 박아 두시고, 그렇게 해서 계약을 했어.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서비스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기본적인 정도만 해주면, 그러니까 기본적인 정도라는 건 제가 말씀드린 거는 썬팅의 블박 정도만, 그 정도만 해주시면 거기서 오케이를 때려주시고, 자, 전기차 이거 오래 걸리는 거 알아요. 그러니 언제 받아, 언제까지 출고를 해주실 수 있느냐, 요걸 물어보시고, 그걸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 년 안에 받아드리겠습니다. 요러면 여기까지는 오케이. 요것도 오케이. 자, 그런데 문제는 그거예요. 일 년 안에 받아, 받아준다 그랬는데, 뭐 최소한 지금은 뭐, 뭐 십 개월 이상 다 걸리니까, 뭐 십이 개월 이상 다 걸리니까, 자기 차량, 계약한 차량에 대해서 피드백을 계속 주는 영업사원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정말 좋은 겁니다. 소비자는 그런 걸 원하는 거예요. 이 늦게 나오는 거 알아. 아는데 내 차가 언제 나오는지를 신경 써주고 이런 영업사원을 원하는 거예요. 왜? 궁금하잖아. 내 차 언제 나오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계약하시면. 근데 그런 거를 해소를 해줘. 아, 이 사람 나한테 좀 신경 써주는구나. 이런 어떤 뭐랄까 보, 보답 심리, 보상 심리 이런 게 딱 오면 믿음이 가거든요. 그런 영업사원 분들을 만나셔야 되는 거예요, 전기차는. 그러니까 포인트를 제가 딱 말씀드리면, 서비스를 많이 받는 것보다 전기차를 갖다가 빠른 시간 내에 뽑아줄 수 있고, 출고가 됐을 때 보조금에 대해서 무리 없이 다 처리를 해주고, 이러는 영업사원들, 전기차 구매의 그런 프로세서를 딱 깨고 있는 분들, 그래서 최소한 해를 넘기지, 연도를 넘기지 않고 받아줄 수 있는 사람들. 올해 계약을 하면, 지금 십일월 달이죠. 올해 계약하면 어차피 올해 못 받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년에는 꼭 받을 수 있게끔, 그것도 상반기 정도에 그렇게 계약을 해서 나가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전기차를 빨리 받는 방법, 이거는 계약을 해 놓으시고서 한 오, 육 개월 정도 기다, 예전에는 그 취소차나 아니면 전시차 뭐 요런 거를 받는 데 있어서 담당 영업사원의 재량이었어요. 전산 시스템을 계속 보면서 그런 차들이 나오는지 앉아서 계속 마우스를 클릭하면서 보다가 나오면 바로 잡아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조금 시스템이 바뀌었다고 그래요. 저도 들은 얘기인데, 본사에서 그 취소차라든지 전시차를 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게 계약을, 사전 계약이나 계약을 해놓고서 오, 육 개월 지난 고객분들부터 돌아갈 수 있게끔, 사실 이런 게 맞는 거죠. 이 시스템이 맞는 거예요. 예전에는 어떤 폐단이 있었냐면, 나는 십일월 달에 계약했고 다른 사람은 십이월 달에 계약했어. 그런데 십이월 달에 계약한 사람이 먼저 받는 아주 좋지 못한 그런 사례가 있었죠. 지금도 사실은 그런 사례가 생기고는 있습니다만 예전보다는 낫다 그래요. 이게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 십이월 달에 계약한 사람은 취소차나 전시차를 알아보고 있는 거야. 근데 나는 그냥 나올 때까지 그냥 맹탕, 맹탕맹탕 기다렸어. 이러면 차를 늦게 받을 수 없어요. 물론 취소차나 전시차를 받는다는 건 단점이 존재합니다. 먼저 내가 원하는 컬러, 옵션 이런 거를 선택을 못해요. 하지만 그 바운더리 내에서만 딱 들어온다 그러면 조금 비싸거나 조금 싸거나 그렇게 된다 그러면 그냥 받아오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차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전기차는. 그래서 오래 받을 수 있으면, 뭐 지금은 안 되지만, 뭐 지금이 만약에 뭐, 뭐 이, 삼월 달이다, 뭐 요렇게 되면 한 오, 육 개월 기다려서 뭐, 뭐 칠, 팔월 달 돼서 그때부터 전, 전시차나 아니면, 어, 취소차를 알아봐 달라고 영업사원한테 얘기를 하고, 그 영업사원이 그거를 계속 피드백을 줘야, 고객님 오늘 요거 올라왔어요. 요거 마음에 드세요? 아니, 안 드세요? 그러면 고객님 요건 어떠세요? 이러면서 적극적인 그 어프로치와 어필을 하면서 고객한테 다가가는 그런 영업사원, 그런 영업사원이 정말 전기차에 있어서는 따봉이다.
그런 영업사원을 어떻게 가려내야 되나? 대화를 해보면 돼요. 대화를 해서 전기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보조금이라든지 그 보조금 프로세서라든지 이런 걸 쩔쩔쩔 다 깨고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기능을 물어봐도 바로바로 답변, 또는 고객님 제가 그 기능은 모르겠지만 알아서 답변 드릴게요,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전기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영업사원의 능력, 그 다음에 역량은 절대적이에요. 제가 이런 분들 사실 저는 한 분하고 되게 오랫동안 어, 거래를 하-, 해왔는데, 정말 그분은 제가 다른 영업사원에 비해서 전기차에서만큼은 선구자적 역할을 하시는 그런 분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정말 잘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깨달았냐면, 카페나 글들을 이렇게 볼 때 영업사원분들이 전기차에 대해서 안일한 태도로 대응을 해서 하셔서 전기차를 올해 못 받아서 내년에 받게 되고 이런 경우를 봤기 때문이에요. 정이 안 돼서 정말 뭐 상황이 그렇게 돼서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있는데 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런 경우를 봤을 때. 어, 이, 이 차가 밀리나? 어, 얘 왜 안 가지? 음, 아, 차가 밀리나 보네. 그래서 전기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영업사원의, 영업사원의 능력은 절대적이다. 그리고 그것을 적극 활용해라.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은, 오늘이 아니죠. 가면서 계속 녹화할 거예요. <laughs> 생각나면 나는 대로 계속 녹화를 해드릴 거고요. 영업사원, 야, 전기차에서 영업사원은 정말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음, 이 글을 만약에 영업사원들이 보신다, 이런 것을 적극 공략하셔야 되는 겁니다. 전기차를 판매하는 데 있어서요. 자, 그러면 이번 거는 여기까지만 딱 하고 마치겠습니다.